내 차 관리 DIY. 내 차는 내가 관리한다. 안녕하세요, 발피디입니다. 차량 관리에 도움되는 정보, 셀프 차량 관리, 차량 디아이와이에 대한 정보로 쏘렌토 엠큐포 식빵등 DIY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쏘렌토 식빵등, 나 혼자 셀프로 설치 가능할지 한번 보시겠어요? 지하 주차장이나 어두운 야외에서 트렁크 등이 어두워서 물건 찾을 때 힘들었던 경험 누구나 한 번쯤 있잖아요. 트렁크 등의 밝기를 보조해줄 목적으로 알아보는 경우도 있고, 차박 감성 필수용품, 감성 튜닝으로 식빵등 디아이와이를 알아보는 경우도 있는데요. 요즘 많이들 시공하시는 식빵등 DIY, 식빵등을 설치하는 방법은 비슷하기 때문에 지금 설명해드리는 엠큐포 뿐만 아니라 다른 차량에 식빵등을 설치하고 싶은 경우에도 참고가 될 것 같아요. 식빵등, 나 혼자 설치할 수 있을까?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식빵등 DIY 설치 방법. 일자 드라이버, 십자 드라이버를 준비해서 트렁크 등 커버를 분리합니다. 커버에 홈이 있어서 쉽게 제거가 가능합니다. 안쪽에 나사가 두 개 있는데 나사 제거해서 트렁크 등을 탈거합니다. 커넥터를 눌러서 커넥터와 트렁크 등을 분리해주고요. 납땜 방식으로 진행해 보겠습니다. 연장선을 등에 연결한 다음 커넥터와 연결, 방음 테이프를 이용해서 선을 정리하고 정리한 선을 안쪽에 깔끔하게 매립합니다. 하단 식빵등 시작점 부분까지 길이를 조절하고 식빵등 선과 연장선을 연결시켜줍니다. 식빵등 기본선은 약 십 센티미터 정도로 전선이 나와 있는데 보시는 것처럼 작업하시려면 연장선을 준비해주세요. 절연 테이프로 깔끔하게 마무리해주고 엘이디 식빵등 마감 캡을 이용해서 깔끔하게 마무리해줍니다.
식빵등 엘이디를 차량 트렁크 몰딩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세요. 몰딩 안쪽으로 꼼꼼하게 밀어 넣어준 다음 한 바퀴 둘러준 후 가위를 이용해 내 차에 맞게 잘라줍니다. 마지막 방수 테이프와 마감캡으로 깔끔하게 마무리해줍니다. 이렇게 하면 감성 식빵등 디아이와이가 마무리됩니다. 이상 내 차 내관 diy, 내 차는 내가 관리한다. 카벤져스 발피디였습니다.